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장 두 개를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문장은 요건데요. 자, 여기서 뭐가 틀렸는지 바로 눈에 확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무리 봐도 뭐가 틀렸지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마치 숨은 그림 찾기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하여튼 여기를 보면 based on spin coupling model, 이러한 모델에 의거해서 Kim and Abraham predicted that, that 이하를 predict 했다는 거죠. 그래서 내용이 쭉 나오는데, 뭐 triplet pair state of meta-linked isomer will be unbound respect to separated triplets. 그러니까 이런 state는 이거에 비해서 unbound 돼 있고, 그 뒤에 whereas 나오죠. 그러니까 뭔가 이제 상반되는 내용이 나오는데 the triplet pair states of ortho and para linked isomers would be bound. 그러니까 요것들은 bound인데 요것들은 unbound다. 그러니까 이 unbound, bound 요 단어를 이용해서 상반되는 내용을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가 틀렸을까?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지금쯤 뭐 뭐가 틀렸는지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무리 봐도 뭐가 틀렸는지 모르겠는 사람도 있을 텐데, 아직까지 모르겠는 사람들한테 힌트를 주자면 그 시제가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같은 문장 구조인데 여기는 will be unbound 돼 있고 여기는 would be bound 돼 있죠. 그죠? 그럼 적어도 하나로 통일해야 된다는 거죠. 굳이 여기는 would be고 여기는 will be일 이유가 없잖아요. 두 개 똑같은 내용을 상반돼서. 그러니까 meta는 unbound고 여기 ortho랑 para는 bound다. 지금 결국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여기는 will be고 여기는 would be가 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작성한 manuscript 고치다 보면 이런 종류의 그러니까 시제 균형이 깨진 경우를 종종 봐요. 종종 나오는 경우죠, 이게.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이런 거를 생각 안 하고 그냥 쓰는 거예요. 여기는 will be 쓰고 여기는 would be 쓰고. 그래서 여기 바꾸려면 이제 어떻게 바꾸면 돼? 여기도 그냥 would be 하면 되겠죠? would be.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여기도 would be unbound, 여기 would be bound. 아무 문제 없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요. 이런 문장이 있어요. A protein-based molecular switch is likely to retain functional structural characteristics of the building block proteins that comprise it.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서 자, it이 뭘까요? It은 뭔가 단수고 앞에 나오는 단어가 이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스위치란 거죠. 스위치. Molecular switch. Molecular switch를 comprise, 뭐 구성한다는 건데, 자, 이게 뭐가 틀렸을까요? 이것도 이제 바로 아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뭐가 틀렸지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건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다른 영상에도 종합을 해서 올렸는데, 자, 이 comprise가 오면 앞에 뭐가 와야 된다고 그랬죠? 전체가 오고 구성 요소가 와야 된다고 그랬죠? 전체가 오고 구성 요소가 와야 된다. 근데 여기는 지금 이 뒤에가 뭐죠? 뒤에가 전체죠. 스위치. 뒤에가 스위치죠. 그 스위치가 전체잖아요. 그 다음에 building block이니까 그거를 이루고 있는 단백질을 말하겠죠. 이 경우에는 이렇게 쓰면 이제 거꾸로 쓴 거니까 이 용법이 틀린 거죠.
그래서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앞에 구성 요소가 오고 뒤에 전체가 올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그랬죠? 예, 이때는 comprise가 아니라 뭘 써야 되죠? compose를 써야 되죠. compose. 혹은 또 뭘 쓸 수가 있을까요? compose 대신에 또 뭐가 있죠? constitute가 있죠. 이 두 단어를 쓰면 되죠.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어 선택이 틀린 거다. 그래서 요거 제가 다른 영상에 C로 시작하는 여러 동사들을 다 정리를 해놨는데 이게 흔히 자주 나오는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정리를 한 건데 이렇게 comprise랑 compose랑 constitute랑 헷갈려서 사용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실수들을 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 자기가 발견할 때마다 하나하나씩 숙지를 해서 실력을 늘려 나가는 수밖에 없죠.